작전 보고서는 다 여기에 있어요. 국장님이 사인하시면 보관해둘게요. 나이팅게일 부관님은 오늘 외근 가셨어요. 가시기 전에 저한테 국장님이 일은 제대로 하시는지 다른 곳으로 새지는 않는지 감시해달라고 하셨어요. 어? 뭐예요? 눈을 못 마주치시는데요? 국장님 찔리신 거예요?
국장님, 확인되지 않은 수감자가 엠비씨씨에 도착했습니다. 아닙니다. 이 수감자는 포획 대상이 아니라 상부에서 직접 호송해온 고위급 인사입니다. 전달받은 바에 따르면 이 수감자는 족쇄가 필요 없다고 합니다. 이미 신문실에 도착했습니다, 국장님. 그녀가 국장님을 만나고 싶어합니다.
더 일찍 만났어야 하는데 환화 공관 파티 때 나도 참석했었거든. 그런데 말을 걸 틈이 없었어. 그때 그 정장 잘 어울리더라. 오랜만이야, 친애하는 국장. 긴장할 것 없어. 관리국에서 있었던 폭동 때문에 회복이 늦어져서 기억이 아직 안 돌아왔다는 거 알아. 내가 누군지 기억 잘 안 나지? 난 샬롬이야. 의뢰를 받고 엠비씨씨와 국장의 상황을 살피러 왔어. 혹시 내가 도울 수 있는 게 있는지 말이야. 이제 내가 당신들을 조금 번거롭게 하게 될지도 몰라.
응. 전에 엠비씨에스에서 봤었지. 꽤 친밀한 사이였는데. 내게는 좋은 기억으로 남아있거든. 친구라고 할 수 있으려나? 적어도 나한테는 그랬어. 조금 놀란 것 같네. 맞아. 나 혼자 일방적으로 그렇게 생각하는 거라고 쳐도 상관없어. 우정은 공통된 기억과 감정에서 비롯되는 거니까. 좋았던 기억들은 우선 내가 간직하고 있을게. 날 처음 보는 동료로 대해도 좋아. 처음부터 다시 시작하는 것도 좋지. 궁금한 게 있으면 얼마든지 물어봐도 돼. 그러라고 내가 추가 신문을 신청한 거니까. 어렵게 다시 만났는데 널 긴장하게 하고 싶진 않아. 흑석영이라고 부르면 돼. 블랙링 연구소에서 새로 발명한 거야. 내가 스스로를 지킬 만한 개인 전투 능력이 부족해서 경호, 통신, 정보 수집, 분석 같은 걸 할 수 있게 상부에서 마련해줬어. 엠비씨씨의 수감자에 대한 소재 향상은 나한테 별 효과가 없거든. 그런데 흑석영과 공유를 하면 분석과 계산을 통해 자신의 전투 효율을 높이고 사람들을 더 효과적으로 보호할 수 있게 되지. 아주 믿을 만한 동료야.
당신이 그렇게 느끼는 거 이해해. 당신이 보기에 낙원과 당신 사이에는 늘 긴장감이 돌았으니까. 당신한테 숨길 생각은 없어. 맞아. 낙원은 늘 당신을 주시했어. 이번 두 블랙링 사건에서의 활약을 특히 더 주시했지. 그냥 낙원이 마음에 안 든다고 해도 돼. 당신은 솔직한 사람이잖아? 나한테까지 숨길 필요는 없어. 민간에서 떠도는 소문도 있고 낙원이 확실히 환영받는 곳이 아니긴 하지. 이건 낙원 사람들도 잘 알고 있어. 여기서 당신 동료들이 야근하면서 하는 말을 들었는데 딱 낙원 이미지에 대한 낙원 사람들의 생각이더군. 난 모르겠다. 될 대로 되라. 낙원의 실체에 대해서 자세히 얘기해주고 싶긴 하지만 당신의 권한이 아직 부족해. 그래도 낙원의 입장을 숨길 이유는 없지. 낙원은 한 가지 목적만을 위해 존재해왔어. 재난에서 인류가 문명을 이어나갈 방법을 찾는 것. 그게 낙원의 유일한 입장이야. 그걸 위해서라면 어떤 대가든 치를 수 있지. 낙원은 세속적인 것에 유혹되지 않아. 복잡한 현실 속 난제를 단순화하려면 낙원은 반드시 세속적인 인간의 감정에서 벗어나야 하거든. 낙원이 냉정하고 엄격하게 행동할 수밖에 없는 것도 이런 이유 때문이야. 에프에이씨는 그래도 사람들이 좋아해주잖아. 당신에 대한 그들의 관심도 있고 당신을 그리워하는 나의 작은 이기심도 포함되어 있지.
낙원은 당신이 지금까지 해온 노력을 높이 평가하고 있어. 낙원에 당신이 필요하다는 사실을 당신도 알아줬으면 하지. 물론 당신의 신뢰를 살 만한 친화력이 없다는 걸 본인들도 잘 알아. 그래서 이렇게 날 보낸 거야. 내가 당신과 친분이 있었다는 걸 알고 날 보내면 좋은 결과가 있을 거라고 생각한 거지. 내 개인적인 감정은 배제하고 사무적이고 이성적으로 이야기하자면 어떤 세력이든 자신들만의 입장이 있어. 하지만 결국 인간으로 이루어진 만큼 다른 시각이나 다른 이해가 존재하기 마련이지. 당신에게는 알 수 없는 강력한 힘이 있어. 어떤 조직에서든 당신을 두려워하거나 증오하거나 당신을 탐내는 사람이 있을 거야. 매 순간마다 당신을 바라보는 사람들의 시선도 바뀌겠지. 그래서 확고한 신념을 가지고 눈을 똑바로 뜨고 모든 정보를 수집해서 당신이 쓸 수 있고 믿을 수 있는 힘을 찾아. 그게 바로 당신이 해야 할 일이야. 적어도 당신과 낙원의 입장은 대립적이지 않아. 당신은 사리사욕을 위해 변이를 사용하지는 않잖아? 낙원과 절대 공존할 수 없는 적이 아니란 말이지. 우리는 함께 나아갈 수 있어. 내가 바라는 건 이거야. 당연히 당신이 보고 싶었던 거지. 어떤 모험을 했는지 이야기해 줄래? 깨어난 지 이 개월이 좀 넘었고 여기저기 다니면서 여러 사람을 만났다고 들었어. 전보다 살이 조금 더 찐 것 같네. 그래서 생기도 더 있어 보이고. 이곳 사람들이 그러던데 다들 당신을 좋아한대. 친구도 많이 사귀었겠지? 얘기해줘. 좋은 일이든 나쁜 일이든 무엇을 얻었는지, 무엇을 걱정하고 있는지. 정말 오랜만이라 당신이 그동안 어떻게 지냈는지 알고 싶어.
그렇게 대단한 보관을 뒀는데도? <laughs> 다 들었어. 모험하는 것을 굉장히 좋아해서 놀랄만한 일들도 많이 했다며? 자, 어서 얘기 좀 해봐. 아무한테도 말 안 할게. 그랬구나. 보고서에는 간략하게 쓰여 있던데 실제로 겪은 건 몇 페이지로 요약이 안 될 정도인가 보네. 지금은 어때? 깨어나고 나서의 세상이 아직도 두렵게 느껴져? 그래도 잘 버텨왔잖아. 이제는 꽤 튼튼한 입지를 가지고 있고 여기 이 관리국이 너의 요새가 되어주고 있잖아. 당신은 이제 안전해. 더 많은 사람을 지킬 수도 있어. 수감자 한 명 한 명이 당신에게서 힘을 얻었고 여기까지 오면서 이미 많은 사람을 구원했어. 모두가 당신을 믿고 있어. 난 그게 보여. 이게 바로 당신이 이룬 가장 큰 성취야.
하... 당신을 볼 기회가 많지 않아서 난 당신의 모든 행동을 자세히 추측할 수 없었어. 하지만 볼 때마다 항상 의외의 행동을 했었지. 처음으로 당신을 본 건 올해 바로 여기였지. 그때만 해도 당신은 기억을 잃진 않았어. 정말 솔직했고 기쁨이든 분노든 감추는 게 없었지. 항상 끝까지 버티면서 결과가 어떻든 밀어붙이는 성격이었고. 내가 오래 머물지는 않았지만 당신이 사고를 쳐서 관리국 사람들이 골치 아파하던 건 많이 봤지. 두 번째로 본 건 지난달 환화 공간에서였어. 우연히 봤는데 당신은 멋진 정장을 입고 있더라. 난 보자마자 임무 때문에 위장한 거라는 걸 알아채고 방해하지 않았어. 그런데 정말 의외의 사람이 당신한테 말을 걸더라고. 그 수감자는 당신을 도발하고 당신의 계획을 망쳐버렸어. 예전 같았으면 분명 크게 화를 냈을 텐데. 그때 당신은 적당히 대처하면서도 상대방을 꼼짝 못하게 했어. 성질을 완전히 죽이지는 않았더군. 세 번째가 바로 지금이야. 벌써 내 화법을 터득했을 줄이야. 솔직하게 진심을 얘기해서 신뢰를 산 다음에 마음을 약하게 만들고 자연스럽게 떠보면서 본인이 풀 수 없는 과거를 내가 대신 이야기하게 만드는 거지.
오해하지 마. 뭐라고 하는 게 아니니까. 뿌듯해서 그래. 깨어나고 나서의 세상은 너무나도 복잡하지. 딱딱한 보고서를 사이에 두고 당신이 한 걸음 한 걸음 내딛는 걸 보는데 너무 불안했어. 보러 올 수는 없으니 멀리서 마음만 졸였지. 이렇게 만나고 나니 이제 안심이 돼. 당신은 끊임없이 성장하고 성숙해지고 있어. 더 신중해졌고 생각도 깊어졌어. 적어도 이제는 아무도 당신을 함부로 건드리지 못할 거야. 더 중요한 건 당신이 이렇게 많이 변했는데도 그대로인 부분이 남아있다는 거야. 우리 전에도 이렇게 손잡았었어. 그때의 촉감이 어땠는지도 기억나고 그때 당신이 어땠는지도 기억나. 당신은 한결같이 집요해. 모든 수단을 동원해서 본인이 고집하는 걸 지키려고 하고 패배를 쉽게 인정하지도 않아. 난 이런 반항적인 사람이 좋더라. 응? 다시 질문으로 돌아가 볼까? 예전에 당신이 지금보다 더 나았을 것 같냐고 물었지? 내 대답은 아니다야. 당신은 계속 나아가고 있어. 기억을 잃어버렸다는 사실도 당신의 발걸음을 늦출 수 없어. 당신은 여전히 앞으로 나아가고 있지. 그렇게 내딛는 한 걸음 한 걸음들이 모두 그때 당시 할 수 있는 최선이었지. 그렇다고 해서 가볍게 박수나 쳐줄 수는 없어. 당신이 겪은 고통과 상실은 모두 진실이잖아. 그게 무슨 느낌인지 나도 잘 알아. 지금의 난 장갑을 벗고 당신의 손을 만지는 것조차 허락되지 않아. 우리 사이엔 넘어설 수 없는 벽이 존재하는 거지. 그래도 당신은 내 마음이 느껴질 거야. 우리는 무언가를 잃을 운명이지만 당신이 계속해서 앞으로 나아간다면 결국 그 종착지인 푸른 꽃바다에서 당신이 그리워하던 사람을 다시 만나게 될 거야. 그리고 당신이 잊은 것들, 돌이킬 수도 없고 추억할 수도 없는 것들은 걱정하지 마. 조금이라 해도 내가 대신 기억하고 있으니까.
국장님! 어, 직접 오실 줄은 몰랐습니다. 국장님 회답을 받아야 하는 급한 서류가 있는데 잠시 실례해도 될까요?
가봐. 급한 일인 것 같네. 이제 당신을 부관에게 돌려줄게. 앞으로도 시간은 많으니까.
이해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국장님, 따라오시죠. 저분에게 족쇄를 사용하셨습니까? 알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제가 너무 예민했네요. 확실히 중요한 분인 건 사실입니다. 어찌됐든 이번 조사 별탈 없이 안전하게 마무리하십시오. 다른 건 아무것도 묻지 말아주세요. 부탁드립니다.
관리국의 이전 자료들은 모두 이 책장에 놓여 있을 거예요. <coughs> 오랫동안 청소를 하지 않았더니 <coughs> 어, 좀 지저분하네요.
음, 전에 엠비씨에스에서 봤었지. 꽤 친밀한 사이였는데 내게는 좋은 기억으로 남아있거든. 친구라고 할 수 있으려나? 적어도 나한테는 그랬어.
다른 자료요? 있죠, 있죠. 권한이 더 높은 사람한테만 공개되는 자료도 있어요. 그런 자료들은 전부 관리국 전설급으로 재미있는 것들이죠. 그런데 폭동 이후로 관리국 내부 보안이 강화됐어요. 그 자료들은 완전히 봉인됐고 제 권한으로는 열람이 불가능해요. 그 이전의 자료는 저도 잘 몰라요. 그때는 제가 아직 입사하지 않았거든요. 어, 생각해보니까 제가 들어와서 국장님을 만나게 된 것도 몇 개월밖에 안 됐네요. 그 전에 국장님은 무엇을 하셨던 거죠?
처음으로 당신을 본 건 올해 바로 여기였지. 그때만 해도 당신은 기억을 잃진 않았어. 정말 솔직했고 기쁨이든 분노든 감추는 게 없었지. 항상 끝까지 버티면서 결과가 어떻든 밀어붙이는 성격이었고.